안녕하세요. 장동우 미래스탁의 박시장입니다. 12월 9일 월요일 증시 마감 시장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코스피는 2360.58포인트 2.78% 하락 마감했습니다. 윤 대통령의 탄핵 불발 등의 개인의 투매가 나오면서 일제히 하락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외국인은 1,011억 순매수, 기관은 6,918억 순매수하였습니다. 코스닥 620.01포인트 5.19% 큰 폭으로 하락 마감했습니다. 마찬가지로 개인 투매가 나오면서 하락 마감했습니다. 반면에 외국인은 2049억 순매수, 기관은 1,000억을 순매수했습니다. 계엄 이후 이어지고 있는 정치적 불확실성이 장기화 조짐이 보이고 탄핵 불발 이후 정국 불안정이 강화되면서 윤석열 정부의 핵심 정책 실행 동력에 대한 의구심이 지속되고 정부 및 국가 신뢰도도 하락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정치적인 불안 리스크의 투자 심리가 위축되면서 개인은 하루 동안 1조 원 이상 투매가 나오는 모습이었습니다. 원달러 환율도 마찬가지로 1437.00원 1.23% 윤 대통령 탄핵 파장으로 정치 불확실성이 커지면서 3시 30분 기준 상승이었습니다. 역대 최고가였습니다. 오늘 테마시장은 역시 정치 관련주의 강세였습니다. 윤 대통령 탄핵 정국 지속이 되면서 이재명 관련주, 조국, 안철수, 오세훈 관련 종목들이 상승을 했습니다. 또 미디어 관련 종목들도 상승을 했는데 에이텍, 오리엔트 정공, 프리엠스, 에이텍, 모빌리티, 수산 INT, 카스, 이스타코 등 이재명 관련주, 또 화천기계, 삼보산업은 조국 관련주, 안랩, 써니전자, 에스넷 등 안철수 관련주, 진양화학, 진양산업 등은 오세훈 관련주, 한국선재, 경남스틸은 홍준표 관련주, 그 다음에 넥스트아이는 이준석 관련주, 그리고 또 대신정보통신은 유승민 관련주 이렇게 상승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아울러 또 탄핵 정국 지속에 따른 뉴스 수요 증가 속에 imbc, YTN, KNN 등 미디어 방송 종목들도 상승하였습니다. imbc, YTN은 상한가를 가는 모습이었습니다. 반면에 이제 노을, 핑거, 태양금속 등 한동훈 관련 종목은 하락을 했습니다. 비상계엄 여파로 윤석열 대통령의 탄핵 정국이 지속되고 있습니다. 지난 6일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국회 탄핵 소추안 표결이 대부분의 국민의힘 의원들의 표결 불참에 따라 의결 정족수 부족으로 무산됐습니다.
한동훈 국민의힘 대표는 질서 있는 퇴진을 추진하겠다는 입장이지만 더불어민주당은 대통령을 반드시 탄핵하겠다는 입장을 고수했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오는 11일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탄핵을 안을 재발의하고 14일 표결을 한다고 또 밝혔습니다. 한편 경찰은 대통령 수사 가능성에 대해 대상의 인적 제한은 없다고 밝혔고 윤석열 대통령, 김용현 전 국방부 장관, 이상민 전 행안부 장관 등 11명 고발에 따라 입건한다고 밝히는 모습이었습니다. 방산, 대왕고래, 조선 관련주, 원자력 발전, 밸류업 종목들이 일제히 또 하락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윤 대통령의 탄핵 정국 속에 동력 상실 우려가 지속되면서 하락하는 모습이었습니다. 한일단조, RF머트리얼즈, LIG넥스원, 삼현, 현대로템 등 방산주, 디케이락, KSP, 화성밸브, 한선엔지니어링, SI리소스, 하이스틸 등 피팅, 밸브, 남부럽 가스관, 자원개발, 철강, 중소형 등 이 대형거래 관련 종목들도 일제 하락하는 모습이었습니다. 또한 제주은행, 하나금융지주, BNK금융지주, KB금융, 우리금융지주, 키움증권, 롯데손해보험 등 은행, 보험, 증권 등 금융주들도 하락하는 모습이었습니다. 한솔케미칼, 현대엘리베이, 한미약품, SM, 롯데렌탈 등 코리아 밸류업 지수도 하락하는 모습이었습니다. 또한 두미르, 쎄트렉아이, LK삼양, 이노스페이스, 제노코, 퍼스텍, AP성 등 우주항공 관련 종목, 또 우진엔텍, 우진, G2파워, 서전기전 등 온전 관련주도 하락했습니다. 또한 최근 트럼프 대통령 당선인이 조선업 협력을 기대한다고 밝힌 가운데 이번 탄핵 정국이 이어질 것으로 예상되는 상황에서 당분간 한미 협력도 기대하기가 어려워졌다고 전망되며 HJ중공업, 삼성중공업, 한화오션, 현대힘스 등 조선기자재와 또 참 좋은 여행, 하나투어, 롯데관광개발, 토니모리, 잉글우드랩 등 여행, 항공, 저가항공사 LCC, 그리고 면세점, 카지노, 화장품 등도 하락하였습니다. 반도체 관련 종목들도 하락을 했는데요. 중국의 저가 공세에 메모리 반도체 가격이 급락하고 또 정치적인 불확실성에 따른 반도체 특별법도 우려에 하락하는 모습이었습니다. HPSP, 하나마이크론, 니노공업, JMB, 자람테크놀로지 등 하락을 했습니다. 글로벌 경기 침체 장기화로 IT 업계 수요 부진이 길어지고 있고 중국발 과잉 공급이 심화하면서 메모리 반도체, D램 가격 하락세가 지속되고 있습니다.
디램 익스체인지에 따르면 11월 PC용 디램 범용 제품 DDR4 8기가 1GX8짜리의 평균 고정 거래 가격도 1.35달러 집계됐는데 이는 전월 대비 20.59% 하락한 수치고 올해 들어서 가장 큰 낙폭입니다. 메모리 공급사들의 감산 효과로 디램 가격이 상승세로 전환하기 직전인 지난해 9월 1.3달러 이후로는 최저치를 기록을 했고 설비 투자를 적극 늘리는 중국 업체들이 디램을 저가로 시장에 내놓으면서 공급 과잉이 심해졌기 때문입니다. 중국 메모리 업체 창신 메모리 테크놀로지 CXMT와 푸첸 진화 JHICC는 DDR4 8기가 디램을 시중 가격의 절반 수준 0.75에서 1달러의 물량을 쏟아내는 상황입니다. 트럼프 당선인이 미 칩스법과 관련해 이 보조금 축소 등을 애교하며 반도체 업계의 우려가 커지고 있는 가운데 비상계엄 사태와 탄핵 정국으로 정치적 불확실성이 짙어지면서 여러 경제 현안의 처리 전망도 불투명해지고 있습니다. 내년도 경제정책 방향이 8년 전처럼 임시 방편 수준에 그치고 예산안은 초유의 준예산 편성에 이를 수 있다는 우려가 나오고 있으며 반도체 특별법, 금융투자소득세 등 국회 협의가 필요한 사안도 제동이 불가피해졌습니다. 2차전지 관련 종목들도 하락을 했습니다. K배터리가 1월에서 10월 시장 점유율 하락 속에 하락했는데요. 삼성 SDI, 포스코 퓨처엠, 한빛레이저, 에스코넷, 하이소닉, 자비스, 한솔케미칼 등이 하락을 했습니다. 언론에 따르면 올해 1월에서 10월 글로벌 전기차용 배터리 사용량에서 국내 배터리 3사의 합산 점유율이 전년 동기 대비 3.5포인트 하락한 20.2%를 기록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배터리 3사의 합산 점유율은 2021년 1월에서 10월 31.7%에서 3년 만에 20.2%까지 내려앉은 것이고, 같은 기간에 중국 CATL과 BYD의 합산 점유율은 39.7에서 53.6으로 상승했으며 국내 기업의 점유율을 가져갔습니다. 특히 중국 기업은 자국의 강력한 지원책을 바탕으로 가격 경쟁력을 확보하며 내수 시장뿐 아니라 글로벌 시장에서도 영향을 넓히고 있는 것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아울러 국내 배터리 업체들의 중국 시장을 제외한 세계 시장 점유율도 하락한 것으로 전해졌는데, 배터리 총 사용량은 늘어났는데 그에 맞춰 우리나라 배터리 업체들의 점유율이 늘어나지 못했다는 것이며, 올해 1월에서 10월 중국을 제외한 글로벌 전기차에 탑재된 총 배터리 사용량은 290.2기가와트시로 전년 동기 대비 12.7% 성장했으나 국내 배터리 3사의 글로벌 전기차용 배터리 사용량 시장 점유율은 전년 동기 대비 2.7%포인트 하락한 45.6을 기록을 했습니다. 정유 LPG 종목들이 상승을 했는데 국제유가가 약세 등의 하락을 했습니다. 정유 LPG는 하락을 했습니다. 잘못되겠네요. S-오일, SK이노베이션, GS, 흥구석유, 중앙에너비스, 대성산업 등 테마들이 하락을 했습니다.
지난 주말에 미국에서 국제유가는 뉴욕 상업거래소에서 국제유가는 글로벌 원유 수요 약화 우려가 지속되면서 하락했습니다. WTI는 전달 1.61% 하락한 67.20달러에 마감했습니다. 지난 12월 5일 오펙이 증산 연기를 했지만 유가를 밀어 올리기는 역부족이라는 평가가 대세를 이루었고, 또한 이 ING의 워린 팩터스 원자재 전략 책임자는 오펙 플러스가 취한 조치는 내년에 예상 공급 과잉을 상당히 잠식한다면서도 내년 원유 시장을 공급 부족으로 돌려세울 정도는 아니라고 진단했습니다. 아울러 미즈호의 밥 야거 에너지 디시전 물 디렉터는 약한 글로벌 수요와 유가가 오르기만 하면 오펙 플러스가 증산에 나설 것이라는 전망이 유가를 압박하고 있다면서 오펙 플러스는 더 나은 가격을 기다리고 있을 뿐이며 일단 그렇게 되면 다시 뛰어들기 시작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엔터 관련주 음원, 음반 종목들도 하락을 했습니다. 탄핵 영국 여파 지속과 JYP 엔터 글로벌 걸그룹 미 멤버가 탈퇴 논란에 하락하는 모습이었습니다. JYP 엔터, 아티스트 스튜디오, 갤럭시 SM, 지니뮤직, FNST, 판타지오, SM 등 엔터테인먼트 음원 음반 종목들도 하락을 했습니다. 올해 데뷔한 JYP 엔터테인먼트의 글로벌 걸그룹 비초의 미국인 멤버 KG가 소속사 특정 직원으로부터 학대를 경험했다고 주장하면서 팀 탈퇴를 선언했습니다. KG는 전일 자신의 소셜미디어를 통해 특정 스태프들에게 학대와 부당한 대우를 경험한 후에 JYP 엔터테인먼트와 계약을 종료하고 비초를 떠나기로 결정했고 어제 소송을 제기했다고 밝혔습니다. 올해 1월 데뷔한 비추는 JYP와 유니버셜 뮤직 그룹 산하 레이블 리버플릭 레코드가 진행한 글로벌 프로젝트 A2K로 결성된 한미 합작 걸그룹이었습니다. 이와 관련 JYP는 KG의 주장에 대해서 내용을 직접 송부받은 것이 없어 확인 중이라면서 해당 사항에 대해서는 대리인을 통해 의견을 나누었고 이견이 있었던 측면이 있다면서 향후 절차에 따라 진행하겠다고 밝히는 모습이었습니다. 아울러 윤 대통령이 발동한 45년 만에 비상계엄 사태 여파가 커지고 있는 것도 공연, 콘서트 연기, 취소가 이루어지는 등 엔터의 업계에서도 여파가 미치고 있는 모습입니다. 장동우 미래스탁 전화번호는 166-3797입니다. 하지만 자본시장법 개정으로 인해 이 번호는 수신 및 착신이 거부되었기 때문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끝으로 장동우 유튜브 채널 구독과 좋아요 많이 부탁드리고요. 알림 설정도 꼭 해두시기 바랍니다. 유튜브 채널 아래 보면은 공유가 있습니다. 공유, 소개 링크 많이 부탁드리고요. 유튜브 장중 라이브 무료 방송 진행하고 있으니까 혼자 하기 힘드신 분들이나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은 언제든지 오셔서 많은 도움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오늘 시장도 모든 분들 고생 많으셨고 남은 시간 평안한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